그 다음에 그냥 겨울에 해보니까 이거 아침에 불도 좀 썰려갖고 다시 틀어놔두면은, 그러니까 난방 틀어놔두면은 한 2시간 틀어놔두면 후끈해요, 이거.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해놨더냐면은 또 여기 춥다 보니까 전기세는 너무 많이 나오고, 근데 여름에 에어컨은 전기세 안 나오더라고요. 세대 다 가공해도 50만 원이 안 나와요. 50만 원. 근데 이제 그 시기가 틀어보면 100만 원이 넘어가요.
온풍기.
온풍기가 틀어보면 100만 원. 이제 좀 이제 붙었네, 불.
네. 불씨가 있어요.
응?
불씨가 좀 있어요.
이제 좀 붙었어. 나무도 지금 100만 원에 사놨대. 이거 통은 좀 뭔 통이야? 불 갖다 이러다 이게 한번 저장 까놓으면 들어갔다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나가면 되더라고요. 돌아와서.